지간 쌍수를 설하다. 약행약자와 약아약기의 괴흥지간 구행이니라. 소위 수념 제법의 자성불생 이부정념 인연아합의 선악지업과 고락등보가 불실불개하며 수념 인연의 선악업보 이역적 영성 그 다음에 이역적 염성을 불가득이니라. 만약 행할 때와 머무를 때와 누울 때와 일어날 때 모두 마땅히 지간을 함께 수행해야 한다. 이 대목부터는 지간 쌍수죠. 앞에까지는 지간 별수였죠. 이른바 비록 제법의 자성이 불생임을 생각하지만 그러나 곧 인연화합의 선악의 업과 고락의 가보가 유실되지 않고 무너지지 않음을 생각해가지고 비록 인연의 선악 가보를 생각하지만 또한 곧 성품의 청정한 것을 생각해야 한다. 이런 말씀입니다. 장애를 대체하여 분별하다. 야학수지자는 대치범부의 주착세간하고 능사이성의 급약지견이요 약수간자는 대치이성의 불기대 협렬심과하고 원리범부의 불수성근하니라. 만약 사마타를 닦는 사람이라면 범부가 세간의 주착함을 대체하여 능히 이성의 급약한 견해를 버려야 한다. 만약 비파사나를 닦는 수행자라면 이성이 대비심을 일으키지 못하는 협렬한 마음의 허물을 대체하고 범부가 성근을 닦지 않음을 여의어야 한다. 이러한 뜻인 까닭으로 이시의고로 시지간이 무는 공상조성하야 불상살이니 약지간 불구하면 정무능이 보리지도하리라. 이 지간의 두 문은 서로 함께 도움을 이루어서 서로 버리고 여의지 못하니 만약 지간을 갖추지 못하면 곧 보리의 도에 정입할 수 없을 것이다. 이렇게 해서 오행이 여기서 끝납니다. 그죠? 그렇게 해도 안 되는 사람은 제일 말단직원은 뭘 해야 됩니까? 노는 입에 염불이나 해라. 언제까지? 죽을 때까지.